여러분, 여기는 안성입니다. 짜잔. 와, 날씨 무슨 일이야. 완전 여름입니다, 여름. 진짜 더워요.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막 땀이 주룩주룩주룩주룩. 자, 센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세 번째로 만난 보미씨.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두 살 전직 소프트 테니스 국가대표 출신 김보미입니다.
와, 제가 먼지를 털고 가야 될 것 같은 분을 만났습니다. 웨이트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독학으로 한 사 년 정도 했어요.
특별히 하시면서 어려우셨던 부분은?
편측 운동이다 보니까 몸의 밸런스가 좀 많이 안 맞아가지고 프리 웨이트가 좀 많이 힘들었어요.
음. 어... 프리 웨이트 쪽으로 뭐 잘못하고 계신 부분을 좀 점검을 해드릴 건데 워낙에 운동을 잘하실 것 같아요. 제가 인스타로 봤어요. 운동하시는 영상을 몇 개 봤는데 내가 가서 가르쳐 드릴 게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들더라고요.
화이팅!
화이팅! 프리 웨이트가 어렵다고 하셨으니까 삼 대 운동, 스쿼트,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자세를 잘 잡고 운동을 하고 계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함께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운동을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스쿼트부터 갈게요. 첫 번째로는 스쿼트를 진행을 해볼 건데 다리 운동이면서도 전신의 협응력을 길러주는 전신 운동이기도 해요. 코어 밸런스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운동이기도 하고 잘못하면은 허리를 다칠 수 있는 부상 위험이 큰 운동이기도 해요. 바로 워밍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게요. 수정사항을 잡아드릴 거예요. 맨몸으로 한번 하강해 볼게요. 어, 지금 또 빈 바 없이 하니까 또 자세가 괜찮아요. 거기서 가슴을 좀만 더 펴볼까요? 특별한 문제점이 없는데? 저를 봐보세요. 거기서 똑같이 하강 한번 해볼게요. 문제점 없어요. 일어나 보세요. 스쿼트 자세를 잘 잡는데도 불구하고 힙 사용을 잘 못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팁을 많이 알려드려요. 이렇게 쪼그려 앉은 상태에서 팔꿈치와 무릎을 서로 저항한 상태에서 거기서 가슴을 더 열어주는 거죠.
일단 쪼그려 앉아서 팔꿈치를 넣고, 그렇지. 너무 주저앉지 말고 살짝 띄워줘야 돼. 거기서 힙을 최대한 살려주고, 거기서 조금만 부응, 그 유지해서 그대로 부응 띄워봐요. 거기서 상체를 더 일으키려고 노력해봐. 이 자세로 내려가시면 돼요. 일어나시고. 보미씨 최대 중량 몇 킬로까지 가요?
육십오?
헉, 많이 드네. 사십 한번 가볼게요. 하나. 자, 할 수 있어요. 둘. 오, good. 중량을 좀 해볼 거니까 휴식을 좀 충분히 가질게요. 보미 씨가 운동을 너무 잘하는 관계로 저는 그냥 원판 셔틀하고 세팅 셔틀하고 보조하고 그냥 숫자 세주고 그러고 가야, 가야 될 것 같아요. 운동 열심히 하세요. 서포터 제대로 해드리고 갈게요. 무릎 보호대 같은 건 안 해요?
무릎 컨디션이 좀 오늘 별로다 싶은 날만 해요.
음,
매일 하진 않고.
혹시 모르니까. 둘. 오케이. 와우. 빈발 워밍업 빼고 본 운동으로 삼 세트째 진행 중이고요. 사십 킬로그램로 지금 이십 개 했고 육십에서 열 개 했어요. 보조 받아서. 보미 씨가 운동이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숙련자예요. 이 정도면은. 저는 최대한 도움을 드리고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뭐 세부적인 걸 설명해봤자 큰 도움은 안 돼요. 사실 이미 다 알고 있고 본인이 운동이 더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많은 정보를 찾아봤을 거예요. 그런 짜잘짜잘한 얘기는 다 빼고 중량이 가능한 무게가 몇 킬로인지 그 가능한 무게를 좀 더 갱신하는 느낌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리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십 갑니다. 팔십. 보호 장비는 다치기 전에 예방 차원으로 항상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릎 보호대까지 차도록 할게요. 무릎 보호대는 붕대 감듯이 사용해 주시면 되고 종류가 정말 많아요. 조금 짱짱하고 좀 길이감이 있는 게 여러 번 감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어우, 거뜬하네. 하나. 이 정도면 혼자 하는 거야, 거의. 이제 제가 조금 뽑아드릴게요. Last. Good! 팔십 가자, 팔십 가. 자, 네 번째 세트. 팔십. 첫 도전이죠, 팔십? 아니, 아까 칠십 드는 걸 보니까 혼자 한 다섯 개는 해. 그러니까 나는 그냥 이렇게 보조만 하는 신용만 했지 본인이 거의 다 했어요. 하강할 때 제가 딱 느껴지거든요. 무게를 받으면서 내려가. 야, 억지로 제가 시키는 게 아니에요. 가능하기 때문에 시키는 거예요. 저를 믿어주시면 돼요. 믿고 본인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
하나, 둘. 자, 라스트 하나만 더. 오케이. 구십 가보자, 구십.
보조 받으니까 너무 기분 좋아요.
받아지죠, 무게가.
네.
어. 어느 정도 숙달이 되신 분들한테는 또 필요하기도 해요. 아싸, 나 들었어. 이러려고 자랑하려고 드는 게 아니에요. 이 운동으로 인해서 내가 발전되고 있다는 게 이런 데서 느껴져요. 제가 스쿼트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진짜 스쿼트 하는 날은 마음을 정말 굳게 먹고 시작을 하는 운동을 하는 날이에요. 하체 운동 중에서 오늘 하체에서 메인이 스쿼트야.
맞아요.
그러면 그날을 위해서 그 전날부터 준비를 해. 대부분 그래요. 아, 내일 하체 운동하는 날이야. 그럼 전날부터 준비를 하잖아. 마음을 먹잖아. 맞아. 컨디션 조절해야 되니까. 가볼게요. 구십입니다. 구십. 자, 가자. 목표는 다섯 개. 하나, 둘, 오케이. 살짝 무너졌죠? 한 세 개? 괜찮아. 이 정도면 잘했어. 처음인데. 마지막은 descending 갑시다. 자, 육십. 딱 열 개만 하고 끝내자. 코어 힘이 아주 장난이 아니야. Go! 하나, 여덟, 아홉, 라스트. 오케이. 후! 스쿼트 끝! 내 와서 여기 구십을 보조할 줄이야. 세상에 무서운 여자들이 너무 많아. 갈게요. 이제 스쿼트를 끝냈어요. 이제 두 번째로는 데드리프트를 진행을 해볼 건데, 최대 중량 몇 킬로?
육십?
등 운동으로 분류가 되어 있지만 데드리프트는 전신 운동이에요. 전신의 협응력을 길러주는 운동. 등의 개입이 크다는 거지 등을 주동근으로 쓰는 건 아니에요. 자, 시작해볼게요. 아까 스쿼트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힙을 잘 사용 못하네, 이것도. 그립의 넓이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발을 잡았을 때 주먹이 허벅지에서 쓸리지만 않으면 돼요. 약간 엄지손가락 하나 빼서 간격 정도로 그립의 위치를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보미 씨는 조금 가깝더라고. 발 넓이는 골반 넓이. 그냥 상체를 숙이는 게 아니고 힙을 최대한 살려줘야 돼요. 근데 지금 보미 씨는 얘가 말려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그냥 하강이야. 무게중심도 조금 뒤에 있어요. 힙은 위로 살려주면서 내려가되 내 상체 무게중심은 살짝 앞으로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내려가 주시면 돼요. 힘이 하체에 온전히 걸려야 돼요. 힙까지. 다리 운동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체는 그냥 고정되어 있을 뿐이에요. 무게중심 앞으로. 더 무게중심 조금 더 앞으로 쏟아줘야 돼.
더 쏟아줘야 돼. 지금 내려가면서 발목 관절이 뒤로 빠지거든요. 뒤로 빠지지 않게 내려가야 돼. 손을 대고 있을 거야. 내, 손, 내 손에 닿으면 안 돼. 힙 살리고. 정강이 닿으면 안 돼. 여기 닿으면 안 돼. Up. 자, 힙 더 살리고. 그렇지. 발은 최대한 몸에 붙여서. Last. Good. 잘했어요. 날개뼈를 이렇게 펼친다고 생각해서 등을 약간 이렇게 펼, 그렇지. 이렇게 하면 날개뼈가 서로 멀어지잖아요. 지금 이게 뭐, 무슨 느낌이냐면 우리가 arm pulldown 할 때 이거잖아. 이게 line-up이에요, 결국엔. Line-up 잡았잖아요. 올라와서 잡아주는 거야. 한번 해봐요. 제가 알려드린 포인트는 이제 앞으로 혼자 훈련을 하면서 연습을 하시고, 이제 본 운동 사십. 음, 아까보다 무게중심이 훨씬 낫네. 아, 좋네. 습득력이 보통이 아니네. 역시 운동선수네. 라인업도 지금 잘 잡고 있어. 힙도 아까보다 훨씬 잘 쓰고 있고. 무게중심 훨씬 좋아졌어. 훨씬 좋아졌어, 훨씬. 오케이. 엄청 신경 쓴 거죠, 지금? 네. 아까 빈 바보다 자세가 훨씬 좋아. 본인도 하강하면서 무게중심이 더 느껴졌을 거예요. 그죠? 등으로 걸리는 게 더 느껴지죠? 자, 이제 육십 킬로그램. 셋, 넷, 열 개까지 가자. 여덟, 라스트. 오케이. 자, 마지막 세트. 자, 무게중심, 힙, 가능하다면 올라왔을 때 line up, last. 다섯, 딱 세 개만 더, 세 개. 무게중심 신경 쓰자. 힙 더 살리고. 그렇지, 아까보다 훨씬 낫다. 라스트. 오케이. 우리 빈 바로 자세 연습 한 번만 더 하고 끝낼게요. 딱 열 개만.
네.
다 빼, 빼고. 스쿼트 끝냈고, 데드리프트 끝냈고. 체력 엄청 썼어요, 지금.
아직 남아있어요.
그래요? <laughs> 역시 운동인입니다. 벤치프레스 자세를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나요?
네.
음, 갈게요. <laughs> 안정된 자세로 하고 계신지를 한번 볼게요. 하나, 넷, 다섯. 방향 좋고 가동 범위 좋고 문제점이 없어요. 그냥 보조할게요. 자, 두 번째. 전완이 수직이 되도록 그립을 잡아주시면 되는데 보미 씨 조금만 넓게. 됐어, 그 정도. 이렇게 전완이 십일자로 위치하게끔 그립을 잡아주시면 돼요. 허리에 아치를 만들어주시면 되고, 발을 들어서 준비했을 때 팔이 수직으로 안정감이 느껴졌다면 거기서 위치가 변화되지 않도록 그대로 수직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내려졌을 때 발랑 팔꿈치랑 같은 선상에 있을 수 있도록. <clears throat> 바가 떨어지는 위치가 거기가 가슴 중앙이잖아요. 중앙보다 약간 위. 플랫 벤치는 저 정도에다가 타점을 두고 바벨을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수정할 거 없고 제가 서포터 해드릴게요. 수정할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운동을 시켜드릴게요. 네 세트 갈게요. 네 세트. 하나, 둘, 여섯, 일곱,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오케이. 이 사람이 운동을 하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지면 저는 더 시켜요. 차라리 무게를 올리려고 중단했어요. 근데 이게 보조를 하면서도 아, 이 사람이 제대로 못한다, 집중이 안 된다 싶으면은 보조도 큰 의미가 없어요. 해줬을 때 더 극대화가 되는 거지 못하는데 제가 도와드리는 게 아니에요. 너무 잘하는데 진짜? 다섯, 여섯, 열, 좀 더. 세 개. 잘 받고. 둘, 혼자 받아요, 혼자 받아. 오케이. 개수를 좀 많이 하고 심박수를 올려서 땀이 좀 나게 하는 편이에요.
네, 좀 쉬는 시간도 많이 짧게 가지려고 하고 있어요.
어. 음, 오늘 같은 훈련은 병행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스트렝스 훈련.
음.
운동이 덜 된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음. 하다 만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어. 이런 훈련을 하면서 적절히 섞어가야 돼요. 음. 안 그러면 그냥 계속 제자리예요. 나는 일 년 동안 했는데도 왜 이 년 동안 했는데도 변화가 하나도 없지? 이런 변화를 주지 않아서 그래요.
음.
이렇게 중량 적응해서 나중에는 그 중량에서도 개수가 좀 나오게 갈게요. 너무 타점 낮아. 네, 일곱, 아홉, 두 개만 더 가자. 하나. 오케이. 자, 무게 낮춰서 descending. 이제 미는 거를 조금만 덜 밀어봐요. 하지만 지금 많이 밀고 있거든요.
네.
다 밀어서 세요. 그거를 좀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
네.
둘, 셋, 넷, 여덟, 아홉, 둘, 오케이.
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갈게요. 보미 씨 운동이 끝났습니다. 아니, 했는데 왜 이렇게 뽀송뽀송하지? 하나도 안 젖었는데?
다 젖었어요.
앞으로 더 큰 목표를 설정을 해놓고 운동하시면 발전을 크게 하실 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출산 계획이 있다 하셔서 푸시는 못 해드리겠지만 제 레슨생이었다면 뭐라도 하자고 이끌었을 것 같아요. 운동을 너무 잘하세요. 운동은 잘 되셨어요?
너무 털렸어요, 벌써.
음, 아 진짜요?
네. 정교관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